지난 월요일 밤 첼리스트 요요마가 시카고 시빅 오케스트라와 함께 리차드 스트라우스의 교향시 돈키호테를 연주했습니다. 용맹한 도전가 돈키호테의 좌충우돌 모험을 예술성과 재미를 겸비해 연주한 무대였습니다. 요요마는 첼로의 활이 마치 돈키호테의 창처럼 느껴지도록 훌륭하게 표현해냈습니다. 명불허전이었습니다. 시카고 심포니 센터에서 열린 요요마와 시빅 오케스트라의 무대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시카고 심포니 센터에서 열린 시카고 시빅 오케스트라의 연주회. 지휘자와 함께 세계적인 명성의 첼리스트 요요마가 무대로 나옵니다. 연주곡은 리차드 스트라우스의 교향시 돈키호테. 소설 속 돈키호테의 모험과 애환을 묘사한 관현악곡입니다. 1919년에 창립된 시카고 시빅 오케스트라는 시카고 심포니의 트레이닝 악단으로 유능한 20대 음악 재원들로 구성됐습니다. 무표정으로 연주하는 많은 기성 오케스트라와 달리 악기를 다루는 몸짓 가운데 음악을 향한 열정과 꿈을 담은 에너지가 발산됩니다. 세계적인 명연주자와 협연하는 이날은 더욱 특별했겠죠. 후배 음악인들의 연주를 마음껏 느끼는 요요마. 서곡이 마무리되며 요요마가 테마를 시작합니다. 돈키호테를 나타내는 첼로. 요요마는 자신과 조화를 이루는 파트를 바라보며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쉼표가 있어 연주를 하지 않더라도 산초를 나타내는 비올라의 선율에 귀를 기울여가며 마음으로 연주의 대화를 나눕니다. 자신의 연주에만 몰두하는 많은 프로 연주자들과 확연히 차이가 나는 무대였습니다. 10개의 변주 가운데 첫 번째, 풍차의 모험. 거대한 풍차 거인들을 향해 진격해가는 돈키호테의 무모한 용기. 또 양떼를 향해 전투를 벌이는 돈키호테. 요요마의 활은 마치 돈키호테의 창처럼 힘차고 씩씩했고 상상의 공주를 향한 사랑처럼 풍성하게 또 섬세하게 내현 위에서 춤을 췄습니다.
이날 공연에서 무엇보다도 인상적이었던 것은 요요마가 들려주고 보여준 그의 음악 세계. 그는 함께 만들어가는 것의 가치를 저와의 인터뷰를 통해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Along with your classical career, you've done a lot of collaboration with different cultural music. What does collaboration mean to you?
Well, collaboration means learning and learning about something I'm curious about. So if someone knows something and I'm curious about what they do, I will try and find a way to have contact and do something together. And from that, we both know something more. And I think that's the process, basic process of being alive and living.
함께 음악을 만들어가는 열정과 살아있는 음악을 빚어내는 imagination. 요요마의 그 성숙한 가치는 아름다운 음악의 날개 위에 더 찬란하게 빛났습니다.